칸을 채웠습니다. 사 등급 말들의 승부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팔 번 장전여신과 구 번 성공여제, 안쪽 삼 번 백두영웅과 일 번 광해군까지 빠른 출발로 팔 번, 칠 번, 삼 번, 일 번, 구 번 다섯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안쪽 일 번 김대현 기수의 광해군이 앞서 나왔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장전여신과 함께 안쪽 일 번 광해군, 삼 위권 삼 번 백두영웅이 자리했고 바깥쪽 칠 번 명성제일이 사 위권, 근석의 안쪽에서는 구 번 성공여제가 인코스를 따라가고 있고 중위권 인코스 오 번 양대전설과 바깥쪽 육 번 전농최고가 맞선 가운데 하위권에 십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을 안쪽에서 일 번 광해군과 바깥쪽 삼 번 백두영웅 머리차 싸움 펼칩니다. 일 번, 삼 번 두 마리가 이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는 가운데 칠 번 명성제일과 안쪽 구 번 성공여제가 근석의 사 위권 밀린 가운데 삼 번, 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일 번 광해군과 바깥쪽 삼 번 백두영웅, 안쪽에서는 구 번 성공여제가 자리했고 외곽으로 칠 번 명성제일까지 팽팽합니다. 네 마리 종반 사 파전 속 바깥쪽 구 번 성공여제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반마신차 바깥쪽 이 위권 삼 번 백두영웅과 칠 번 명성제일이 올라섭니다. 안쪽에서는 구 번 성공여제와 바깥쪽 팽팽한 가운데 삼 번 백두영웅이 근소하게 이 위권, 바깥쪽 칠 번 명성제일과 박지희 기수가 반마신차 삼 위로 안쪽 구 번 성공여제, 구 번, 삼 번, 칠 번, 구 번, 삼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타조 전현준 기수와는 첫 호흡이었습니다. 사 세 암말 청마시대와 미리네 자마, 구 번 성공여제가 바깥쪽에서 삼 번 백두영웅과 그리고 칠 번 명성제일에게 도전을 받았습니다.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면서 구 번, 삼 번, 칠 번 세 마리가 그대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